전장화가 내연기관 쪽에서도 빨리 갈 거다.
네.
종국에는 전체 자동차 부품에서 차지하는 전장 부품 비중이 70%까지 올라갈 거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존의 기계 부품을 만드는 업체들은 두 가지입니다. 완전히 사업을 전환하거나 아니면 신사업으로서 전장 부품 사업에 뛰어드는 거죠.
음.
두 가지로 이제 전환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전기, 전자 쪽에 있던 업체들이죠. 뭐 우리나라로 얘기하면 삼성전자, LG전자 이런 쪽의 협력 업체들이 이제 그 전장 부품 사업으로 지금 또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예, 한국자동차연구원의 연구위원이신 이한구 박사님 모셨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전장 부품 산업 현황과 과제라는 주제로 저희 3월 달에 이제 웨비나 강의해 주시러 오셨는데 저랑 짤막하게 유튜브부터 하는 걸로 하고 오늘 여러 가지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사님, 그 자동차 분야에 오래 계셨었죠?
네, 본래 이제 산업연구원에서 한 34년 정도 근무를 하고 정년퇴직을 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정년퇴직 후에 이제 자동차연구원으로 옮겨서 지금 한 2년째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도 자동차 쪽 담당
네, 산업연구원에서는 한 1990년부터 퇴직 전까지 한 30년 조금 넘게 연구를 했습니다.
네. 1년에요. 전 세계적으로 자동차 한 1억 대 정도씩 판매가 됩니까?
제일 많이 팔린 게 지금 9,700만 대가 2017년에 팔렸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게 어떻습니까? 증가 추세는 계속 증가하다가 뭐 이렇게 플랫하게 가는 겁니까? 아니면 좀 떨어진 겁니까?
그래서 2017년에 이제 사상 최고치를 찍고 18년부터 감소세로 전환이 됐는데, 보통 자동차가 1년에서 2년 정도 감소하면 다시 회복이 됩니다.
네. 18년부터. 네.
그런데 우리가 이제 19년 말에 이게 코로나19가 터져가지고 그 3년째 이제 18, 19, 20, 3년째 지금 감소세를 보이다가 21년에 작년에 아주 소폭, 지금 현재로 추정치로는 한 2, 3% 증가하는 걸로 이렇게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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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가하는 수량으로 말씀하신 거죠, 지금은?
네, 그렇습니다.
매출로는 어떻습니까?
매출은 계속해서 그 자동차 평균 판매 가격은 꺾인 적이 없습니다.
네.
이제 경기가 안 좋을 적에는 가격이 좀 인센티브를 통해서 좀 떨어지지만 계속 증가를 했고, 또 뭐 우리가 지금 잘 알다시피 뭐 SUV 이쪽에 붐이 불면서는 이제 차량 가격이 올라갔고, 또 국내 완성차 업체 같은 경우는 이제 고급차 모델, 또 전기차 모델이 나오면서 평균 판매 가격이 올라갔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뭐 미국이 이제 대표적인데, 미국 같은 경우는 작년 12월 달 평균 판매 가격이 4만 7천 달러입니다.
네. 그 전에는 얼마 정도?
뭐 그 전에는 2012년에는 뭐 3만 달러 정도.
그러니까 상당히 지금 높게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평균적으로 한 5천만 원 정도 이상 그 차이.
네, 지금 미국에서는 평균 가격 5천만 원이 넘다 보니까 중고차가 굉장히 지금 잘 팔리는데 이 중고차 평균 판매 가격도 지금 한 3천만 원에 달하는 이러한 상황입니다.
네. 네. 아. 요즘 그 반도체가 없어서 차를 못 만든다라고 뭐 진단하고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이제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던데, 코로나 터지고 나서 결국은 생산 목표를 좀 축소했기 때문에 생긴 문제라고 하던데 그 얘기가 맞습니까?
네. 네, 우리가 이제 금융위기 때 한번 크게 자동차 업계들이 이렇게 큰 타격을 받아서 이번 코로나19도 상당히 큰 폭의 판매 감소세가 나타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했죠.
네. 음.
그런데 이제 중국이 상당히 빠르게 회복이 됐습니다. 그래서 예상했던 것보다 그렇게 크게 큰 폭으로 감소를 하지 않았죠.
네.
물론 상당히 큰 폭, 그러니까 2017년에 9,700만 대가 판매되다가 지금 20년 때는 거의 뭐 7,700만 대 정도까지 내려갔으니까요.
많죠.
거의 2천만 대가 줄어드는 거죠.
네. 네.
근데 그거보다 더 떨어질 줄 알았던 거죠. 그러니까 6천만 대 수준으로 떨어질 줄 알았는데 이게 이제 7천만 대 수준에서 멈추다 보니까 반도체 업체들은 이제 역으로 생각한 겁니다.
아. 음.
자동차 수요는 감소하겠지만 사람들이 집에서 재택근무 뭐 이런 걸 할 테니까 전자 수요는 굉장히 늘을 거다.
네.
그래서 결국에 차량용 반도체 생산하던 그런 라인들을 다 전자 쪽으로 돌려놓은 거죠.
consumer 쪽으로 돌려놨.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의 수익률도 더군다나 높지요.
네.
근데 막상 돌려놓고 보니까 차량용이 부족하게 된 거고 또 하나 이걸 돌리려 했더니 전자 쪽은 계속 수요가 증가하는 거죠.
<laughs> 예.
그러니까 수익이 높은 쪽은 당연히 해야 되다 보니까 차량용 쪽이 계속해서 뒤로 밀릴 수밖에 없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공급 차질을 빚게 된 겁니다.
음. 음. 지금 뭐 실제로 뭐 신차라든지 중고차 가격도 많이 올랐다고 그러던데, 보니까 그 신차도 받으려면 한참 기다려야 되고 그래서 하는데 언제 정도에 이게 좀 회복이 될 거라고 그쪽에서 보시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신규 설비가 가동이 돼야 됩니다.
네.
근데 이것이 23년 지금 상반기에 대부분이 예정이 돼 있기 때문에 아마 2023 내년이죠.
네.
내년 하반기부터 정상화가 되고 완전히 회복되는 거는 2024년으로 봅니다.
네. 그때까지 이제 차를 주문하면 뭐 6개월에서 1년 정도는 기다려야 되는.
네, 계속 이제 기다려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차값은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겠네요.
네.
이제 수요가 넘치는데 지금 공급이 딸리니까 그 지금 전체 자동차 판매량 9천 뭐 몇백만 대, 뭐 1억대 안 되는 그 수준에서 지금 전기차라든지 뭐 이런 그러니까 하이브리드 제외한, 보통 제외합니까?
네, 예.
어떻게 합니까? 봅니까?
친환경 차로 얘기를 한다면 하이브리드를 집어넣고요.
네.
그다음에 전기 동력을 할 때는 이제 뺍니다.
한 몇 퍼센트 지금 비중이에요?
작년에 한 7.3% 정도. 그러니까 상당히 많이 올라갔습니다.
많이 많이 올라왔네요.
그러니까 2017년이 이제 사상 최고라고 말씀드렸, 그때가 1%였습니다.
아하.
그리고 이제 저희들이 그냥 연구자들이 과거의 경험을 갖고 연구할 때 1%가 넘어가는 순간 굉장히 빠르게 회복이 될 거다. 근데 그게 이제 들어맞은 거죠.
빠르게 이게 성장할 거다라고.
그렇죠. 예, 그래서 1%, 불과 4년 전 1%가 21년, 작년에 약 한 7.3% 정도 차지했으니까요.
지금 친환경차 기준으로 그렇습니까?
그거는 뭐 전기차 삼형제라고 그러는데 배터리 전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그다음에 수소 전기입니다. 뭐 수소 전기는 한 10,000대밖에 안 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배터리 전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직 시장이 그러니까 몇 년도까지 한 어느 정도까지 올라갈 걸로 보십니까?
지금 이번에 코로나19로 인해서 소비자들이 이 전기차에 대해서 굉장히 그 선호도가 높아졌습니다.
네.
그래서 완전히 어떻게 보면 이제 공급 경쟁이 가속화되고 있고, 근데 이것도 결과적으로 이제 모델도 개발해야 되고 양산체제 갖춰야 돼서 일단 25년 정도, 25년이면은 저희들이 그 전 세계 수요를 한 1억 대 보는데 그 중에서 한 1,200만 대, 그러니까 한 12%가 전기 동력차가 차지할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12% 정도가. 코로나랑 전기차가 많이 팔린 건 어떤 상관관계가 있습니까?
일단은 친환경이어야 되겠다. 그리고 깨끗해야 되겠다.
아, 뭐.
이게 그린 쪽을 그러니까 상당히 소비자들이 강조하게 된 거죠.
<laughs> 지금 그런 식으로 이제 뭐 동력계통도 이제 그 내연기관에서 전기차 쪽, 그러니까 친환경 쪽으로 바뀌고 있고, 또 안에 뭐 다양한 어떤 전자장비들이 이제 또 많이 탑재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자율차라든지 뭐 안에 인포테인먼트 요즘 보니까 신차 나오는 거 보면 안에 뭐 디스플레이가 엄청 크게 많이 달려서 되는데, 결국은 이 친환경으로 가고 전장화가 이루어질수록 그 밑단의 부품 생태계도 변화가 엄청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일단 뭐 가치사슬 전체가 변할 거고 공급망도 상당히 많이 변할 걸로 봅니다.
네.
그래서 뭐 2016년에도 저희들이 협회와 앞으로 powertrain이 어떻게 변할까 전망도 했고, 또 정부에서도 부품의 이 전장화, 이건 이제 전동화하고는 다릅니다.
네.
그러니까 전장화가 내연기관 쪽에서도 빨리 갈 거다.
네.
그러니까 종국에는 전체 자동차 부품에서 차지하는 전장 부품 비중이 70%까지 올라갈 거다. 이렇게 봤던 거죠.
네.
현재 뭐 평균으로 보면 한 30, 35%. 그러니까 앞으로 지금보다 한 2배 이상이 전장 부품이 차지하게 되는 겁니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존의 기계 부품을 만드는 업체들은 두 가지입니다. 완전히 사업을 전환하거나 아니면 신사업으로서 전장 부품 사업에 뛰어드는 거죠. 이렇게 두 가지로 이제 전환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전기, 전자 쪽에 있던 업체들이죠. 뭐 우리나라로 얘기하면 삼성전자, LG전자 이런 쪽의 협력 업체들이 이제 그 전장 부품 사업으로 지금 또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서는 창업 기업들이 이제 새롭게 또 도전하는 이러한 그 상황들이 벌어지다 보니까 현재로서는 아직까지 우리가 이 아주 가시화되고 나타나지 않은 물밑에서는 상당한 경쟁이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지금 그 박사님이 발표해 주실 자료를 제가 지금 보고 있는데, 뭐 전장 앞으로 이렇게 바뀌는, 그러니까 공급망이 어떻게 바뀔 것이냐를 보면 감소되거나 불필요한 부품도 굉장히 많아지고, 굉장히 증가하는 새로 생기는 어떤 부품류도 있는데 감소하거나 불필요하게 되는 부품들은 어떤 게 있습니까?
네. 근데 일단 뭐 대표적인 게 결국에 우리가 화석연료를 쓰는 내연기관차라고 보겠죠. 그러면 뭐 엔진, 그다음에 변속기, 그다음에 연료계, 배기계 이 네 가지 분야의 부품들이 이제 줄어들게 된다.
그 안에 굉장히 상당하게 많은 부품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자꾸 일본 자동차 조합 통계를 활용하는데 뭐 저희가 조사한 바에 의하면은 전체 기존의 그 내연기관차 부품의 한 30% 정도가 영향을 받을 거다.
네. 네.
그 저희들이 이제 없어진다는 얘기는 안 하는 게 이제 지금도 약간의 이제 착시 현상들이 이처럼 일어날 수 있는 게 올해 작년부터 이제 다시 회복세로 들어오는데 그럼 내연기관도 다 같이 회복이 됩니다.
네.
그리고 내연기관의 회복세가 약간 더 빨라집니다. 그렇지만 내연기관 판매는 2017년 판매 수준. 그때는 99%가 이제 내연기관이었죠. 이것을 넘어갈 수는 없습니다.
그 이상 넘어갈 수 없다.
그래서 지금 다시 내연기관차가 이제 수요가 증가한다고 해서 이때 또 이게 내연기관차 시대로 가는 거 아니냐 이렇게 착각을 하면은 진짜 큰일 납니다. 이건.
9,700 몇십만 대 이상은 안 올라갈 것이다.
그렇죠. 그 중에서도 내연기관이 차지하는 거는 뭐 8,700만 대 이 정도 수준 이상으로는 올라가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네, 당연히. 증가되는 것, 새로 들어가거나 뭔가 기존에서 뭐 굉장히 많아지거나 하는 그 전장화에 따른, 전장화, 전동화에 따른 그런 부품들은 어떤 게 있습니까?
제일 큰 게 배터리입니다.
배터리.
예, 배터리가 뭐 전기차에서 지금 3분의 1을 차지하니까요.
네.
그렇지만 이제 배터리 말고도 모터, 그다음에 감속기류, 그다음에 이제 이 전동화하고 또 자율주행과 같이 가기 때문에 뭐 지능화 쪽이죠.
모터. 네. 네. 네.
그렇다면 이제 센서류입니다. 그 라이다, 레이더, 그다음에 카메라류 이런 쪽에 그리고 뭐 상당히 지금 고전압 부품들로 또 저전압 부품의 고전압 부품들로 다 변하기 때문에 뭐 거의 기존의 부품 아까 35%가 두 배로 차지할 정도.
센서류. 네. 네.
그러니까 나머지 한 30, 40%가 또 영향을 받는 거죠.
소재의 변화도 많이 이제 이루어진다면서요.
네, 네, 그렇습니다.
어떻게 바뀝니까?
일단 경량화입니다.
경량화.
네, 경량화가 가장 큰 그 문제고 또 최근에 뭐 우리가 탄소 중립 문제로 인해서 철강 쪽에도 이게 전기 강판 쪽으로 많이 써야 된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뭐 철강 수요도 꾸준하게 일어나지만 물량이 늘어나니까요.
네. 네.
그렇지만 뭐 과거보다는 많이 줄어들고 뭐 탄소섬유 강화 플라스틱이나 지금 알루미늄은 굉장히 많이 증가를 하고 있고요.
네. 네.
그다음에 뭐 마그네슘 쪽 뭐 이런 쪽인데 아직은 원가 문제입니다. 이 지금 계속해서 전장 부품의 원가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또 이런 소재까지 올라간 문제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좀 균형을 잡으면서 갈 것이라지만 이 경량화는 또 우리가 그 빼놓을 수 없는 그런 과제라고 봅니다.
페라리 대 포드 맞습니까? 영화 있던데 보니까 <laughs> 그거 보면 페라리라는 회사, 뭐 포르쉐, 뭐 람보, 뭐 엔진에 엄청나게 투자도 많이 했고 사실 그 기계 쪽에서는 그 엔진류에 들어가는 이런 것들이 자기들이라고 표현하면 죄송합니다.
네, 예. 네, 그렇죠.
그쪽 업 계통에 계신 분들은 이 약간 기계의 예술적인 뭐 경지까지 승화를 시켰다라고 하는데 이 차의 엔진류나 이런 게 빠지면 그거 그냥 그러니까 뭐 없어진다고는 말씀을 안 하시지만 계속 어쨌든 성장 안 하고 그러면 그쪽은 개발해 놓은 게 너무 아깝다는 생각도 좀 드네요.
그렇죠. 뭐 현대차도 이제는 더 이상의 내연기관차 개발은 안 하겠다는 겁니다.
네. 네.
그런데 보통 보면은 개발 단계가 한 5년 걸립니다.
엔진 개발하는데요.
예, 엔진 개발을 해놓고 한 5년 동안은 내부에서 계속 시험 주행을 합니다.
어,
그리고서는 이제 뭐 차량에 탑재해서 또 한 1년 정도 시험 주행을 하기 때문에 지금 안 한다고 해서 엔진이 싹 없어지는 게 아니라 벌써 이 시점에는 5년 전에 개발한 것들도 돌아갑니다, 지금.
네.
그래서 앞으로 뭐 또 우리가 그 자동차에 내구성이 10년, 15년을 보기 때문에 한 20년, 그러니까 앞으로 2040년, 50년 가더라도 내연기관은 존재를 합니다.
음, 새로 나올 것들이 있긴 있겠네요. 네. 우리나라 그 자동차 그 부품 생태계는 좀 어떻습니까?
네.
주로 그냥 제가 그냥 얼핏 잘 모르는 입장에서 봤을 때는 현대기아차라는 게 큰 수요처가 있기 때문에 이쪽 중심으로 이제 많이 성장을 한 것 같은데 또 한편으로는 그쪽에 너무 종속돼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이제 좀 들긴 하고요.
네. 네, 그러니까 저희가 보려고 그러면 이제 1975년을 봐야 됩니다.
네,
우리가 이제 중화공업으로 우리 산업 구조가 바뀔 때 자동차가 굉장히 중요한 산업이었습니다.
네,
근데 그때도 대부분의 부품을 수입해 왔죠.
네.
그래서 국산화 정책을 쓰면서 뭐라면 소위 계열화 촉진법이라는 걸 만듭니다.
음,
중소기업 계열화 촉진법. 이게 뭐냐?
네.
우리 그때 중화공업으로 이제 하고 갈 때 부품이 없으니까 또 부품 중에서도 자칫하면은 사람들이 전문가들이 알지 않습니까? 이 부품은 앞으로 성장성도 좋고 수익성도 좋다. 이렇게 해서 한쪽으로 굉장히 편중될 수가 있죠.
아, 돈 되는 것만 할 수 하겠죠.
예, 그러니까 이제 정부에서 핵심 부품을 몇 개 뽑고, 자, A라는 부품은 누구누구, B라는 부품은 이런 균형을 좀 맞춰줬습니다.
네, 네. 아,
그래서 안심하고 투자도 할 수 있었고, 그러면서 이제는 우리 그 당시에는 완성차 업체 한 5개 됐으니까 여기하고 연계를 시켜준 거죠.
네, 네.
솔직히 이렇게 해서 완성차 주도에 부품 산업 성장을 했고, 그것이 이제 국산화로 간 거죠.
음, 네,
그래서 우리가 소위 세계 5강, 소위 생산 5대 강국까지 올라간 겁니다.
네,
근데 이제 외환위기를 우리가 맞이하게 되죠.
네.
그래서 외환위기 때 상당히 구조가 바뀝니다.
음, 그렇죠.
일단 외국계는 개방형 조달을 하게 됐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현대기아차만 이제 어떻게 보면 국내 업체고 나머지 3사는 외국계로 넘어가서 공급 구조가 좀 바뀌었죠.
네, 네,
그런데 현대기아차가 또 그 외환위기 이후에는 굉장히 빠르게 회복이 됐고, 특히 금융위기를 봐야 됩니다. 금융위기는 우리가 위기가 아니었습니다.
네. 음,
금융위기는 우리한테는 기회였습니다.
금융 기회였다.
예, 왜냐하면 2007년에 현대그룹이죠.
네, 네.
현대기아가 전 세계 시장에서 400만 대 팔았습니다.
연애. 네.
예, 그런데 2009년에 GM 파산, 2010년에 도요타의 대규모 리콜, 그러면서 뭐 11년에는 뭐 동남아 홍수 사태로 인한 일본 업체들의 공급망 단절, 그리고 15년에는 디젤 게이트까지 터지는 거죠.
음, 네. 음,
그러다 보니까 2014년에 800만 대를 팝니다.
두 배가 뛰었네요.
예, 그러니까 2007년에서 불과 7년 사이에 두 배로 뛰다 보니까 아시겠지만 부품업체들이 준비하는데 한 5년 걸립니다.
네. 네. 네.
시간이 없었습니다.
아, 어,
그런데 외국계 3사는 어려웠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외국계 3사에 공급하던 업체들이 현대차로 상당히 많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아,
예. 자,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현대차로 봐서는 선택지가 많아진 거죠.
그렇죠.
공급업체들은 성장할 때까지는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2015년부터 꺾입니다, 이게.
아, 네, 판매가요?
예, 우리나라는 국내 생산의 피크는 2011년입니다.
네. 아, 그때가 피크였어요. 네.
예, 그리고 466만 대 생산하고 계속 지금 10년 이상 내리막길입니다.
그럼 왜 그런 겁니까?
두 가지가 있습니다.
<laughs> 네.
근데 결국에 현대기아차가 중심이 됐죠.
네. 네.
그런데 소비 수요가 있는 곳에서 생산해야 된다.
네.
이러한 또 전략이 있습니다.
음,
그렇다면 현대차로서는 국내에서 생산해서 수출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현지에서 생산, 판매 이게 더 중요했습니다.
현지 생산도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균형이 바뀐 거죠. 해외 생산 판매가 국내 생산보다 더 많아지게 됩니다.
해외에서. 네.
그러다 그런 영향도 있고, 그 다음에 15년 이후 특히 우리가 17년을 보면은 그 중국의 사드 사태입니다.
네.
여기에서 꺾이는 거죠. 중국 판매가 아주 급감을 하니까 이거는 뭐 현대차 전체적인 물량 판매에도 영향을 받지만 우리 부품 수출입니다.
아, 네.
우리 부품 수출은 거의 75% 정도가 해외 생산과 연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네. 음,
그러니까 해외 생산이 늘면은 우리 부품 수출이 늡니다.
네.
그리고 줄면은 줄어요. 그런데 아까와 같이 중국에서 급감을 하니까 우리 부품 수출이 타격을 받은 거죠.
줄음이. 네.
그래서 우리 자동차 수출도 결국 해외 생산이 대체를 했고, 또 우리 부품 같은 경우는 해외 생산이 또 감소하면서 영향을 받아서 2012년부터는 자동차 이 수출 금액이 감소를 합니다.
네. 아,
실질적으로는 우리가 지금 장기 조정기에 들어와 있다고 봐야 됩니다.
네.
특히 이것이 저희들이 9년하고 2015년까지 6년하고 2016년에서 21년까지 6년을 비교하면 확연하게 드러납니다.
음.
그리고 이때 2009년에서 15년까지의 부품업체 수가 몇 개가 증가했느냐. 어림잡아서 3,000개였습니다. 2009년에.
네.
그런데 2015년에 4,500개가 됩니다.
그게 한 기준이 어떤 10인 이상 사업장 기준
10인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6년 동안에 1,500개 거의 가까운 기업이 늘어난다는 거죠.
자동차 부품 분야에.
고용만 해도 10만 2천 명 늘어납니다.
하하하.
그래서 지금 나무 그 후반기 16년부터 우리 21년까지 고용도 줄고 생산도 줄고 이러더라도 잘 안 느껴지는 거예요.
지금 얼마나 그러면 지금은 그때 피크 대비 좀 그때가 피크였습니까?
2011년이 국내 생산 피크였죠. 466만 대.
네.
그 다음에 이제 작년에 그 346만 대 정도 한 거죠. 거의 뭐 120만 대가 준 겁니다.
그러니까 업체들 숫자도 많이 줄었습니까?
뭐 업체 수는 아까와 같이 400개 정도 줄었습니다.
400개 정도.
뭐 아까 1,500개 정도 늘었다가 400개가 줄다 보니까 크게 준 건 아니죠.
아, 2009년도 생각하시는 분들은 뭐 아직 그때보다 늘어져 있, 그러니까 많이 늘어나 있는.
네, 근데 그때는 굉장히 호황기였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 부품업체들도 솔직히 그때가 제일 호황기였습니다.
네. 지금 이제 뭔가 변곡점이 지금인지 아니면 조금 전이었을지 아니면 앞으로일지 뭐 지금 정도일 것 같은데 한국의 이 전장 관련된, 전동화 관련된 이 후방 산업계에는 경쟁력이 좀 있다고 보십니까? 어떻습니까?
뭐 지금 그러니까 전기 동력화가 본격화된 게 어떻게 보면은 2017년 이후니까요.
네. 네.
그리고 뭐 아주 본격화됐다면은 뭐 한 2, 3년밖에 안 됐죠.
네.
그렇지만 준비 기간이 있습니다.
네.
저희들이 최근에 보면은 미국하고 유럽은 빨리 한 기업들은 한 10년, 아무리 최근에 했더라도 벌써 한 5년 정도를 했더라고요.
네.
근데 우리는 이제 19년부터 했으니까요. 결국에 한 2년 정도 된 거죠. 그렇다면 선진국하고 뭐 한 8년에서 한 뭐 6년 정도 뒤져 있는 겁니다.
뒤져 있는 겁니까? 현대기아차는 그렇게 뒤져 있다는 느낌은 안 들던데.
현대기아차는 뭐 세계 5위의 그 생산업체입니다.
네.
누구라도 현대차한테 납품을 하려고 그러죠.
그렇죠.
그러니까 부품 공급에는 이번에 반도체 문제 빼놓고는 현대차에서 우리가 구매를 하겠다면 경쟁적으로 다 달려옵니다.
네. 네.
그렇지만 지금 국내 업체들은 현대차에 전장 부품을 납품할 수 있는 그러한 비중이 얼마 안 된다는 거죠.
네. 지금 2019년도부터 이제 뭘 하셨다라고 했는데 이런 정부 육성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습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정부에서는 18년부터 부품산업 육성책을 상당히 아주 세밀하게 촘촘하게 지금 만들고 있는 거죠.
자동차 부품 산업. 네.
뭐 업체에서는 너무 정부에서 많은 발표를 하다 보니까 혼란스럽다까지도 얘기할 정도로 하는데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네. <laughs> 예. 네.
지금 급하기 때문에. 그렇지만 아까와 같이 우리 부품업체들의 수용력이 부족한 거죠.
수용력이 부족하다.
예, 왜냐하면은 준비가 상대적으로 늦고 지금 19년부터 준비를 해왔는데 가장 큰 게 인력 문제입니다.
사람이 별로 없다.
그렇죠. 기술 개발을 하건 연구 개발을 하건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전체적으로 자동차산업에 이러한 전장부품 관련 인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오히려 현대차에서도 사람이 부족합니다. 그럼 지금 뭐 우리 부품 산업에 잘 알듯이 임금 격차 상당히 벌어져 있는데 결국 우수한 인력들은 다 월급 많이 주는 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중소부품업체들은 지금 상당한 인력난입니다.
네.
오히려 그쪽에서는 사람이 굉장히 많이 빠져나갑니다.
아까 말씀하신 자동차 부품업계에 종사하고 있는 그 많은 이 조금 줄긴 했지만 그 많은 기업 중에 전장 쪽을 하는 회사는 한 비중이 어느 정도나 됩니까?
근데 뭐 작년에 이제 정부가 발표를 했는데 전장 부품을 생산할 수 있는 기업 비중은 5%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뭐 100개가 부품업체가 있다고 그러면은 5개만 전장 부품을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네. 지금 전장 부품 쪽은 크게 이제 경쟁력이 있다라고 얘기하기는 힘든 수준인 거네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약간의 새로 찾아야 됩니다.
네.
왜냐하면은 삼성, LG가 전장 부품 사업하겠다고 이미 몇 년 전부터 발표를 했죠. 그건 준비가 됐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그리고 다 알다시피 GM의 전기차인 볼트는 뭐 LG 협력업체들 약 170개가 거의 62, 3%를 공급을 합니다. 그거는 뭐 국내에서도 만약에 전환된다면 충분히 전기차를 만들 수 있다는 거죠. 뭐 삼성도 지금 얘기를 안 하고 전장사업 계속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예.
그렇다면은 이제는 생태계를 바꿔줘야 됩니다, 이게.
어떻게 바꿔야 됩니까? 예.
그동안에 기존에 있는 이건 뭐 기계 부품을 이쪽 전기 전자 쪽 업체들하고 좀 협력도 하게 만들고 또 새롭게 전환도 하게 만들고 다양한 지금 전략들을 쓰고 있습니다.
네. 네.
뭐 그러니까 제휴도 하라고 그러고 협력도 하라고 그러고 뭐 오죽하면 우리 기업들이 협력 안 하니까 대통령 나서서까지 협력 좀 해라.
<laughs> 네.
또 큰 기업들이 협력해 아래까지 따라온다.
네.
이런 얘기까지 하는 거죠. 그런데 협력을 잘 안 하는 거죠, 이게.
그러니까요. 얼마 전에도 뭐 와서 정숙이 뭐 얘기도 하고 뭐 그랬던 것 같은데 저는 잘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
근데 이게 이제는 외환위기 때 이미 정부에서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준비를 해서 2007년에 우리가 기업들 간에 협업을 할 수 있는 법도 만들어 놨어요.
네. 음.
그리고 2015년에는 또 정부가 나서서 얼라이언스 프로그램도 만들어 놨습니다.
그것도 잘 안 돼 있잖아요. 네.
그런데도 안 됩니다.
네.
이게 왜 그러느냐?
네.
저희들도 여러 가지 요인을 찾아보면은 이 중재자가 없습니다.
네.
양쪽 산업을 잘 알아야 되고, 그다음에 양쪽 산업에 우리가 또 이게 비밀로 돼 있는 게 협력업체들 명단은 절대 공개 안 합니다.
음. 아, 그래요?
그리고 이 업체들이 뭐 하는 것도 하지만 알고는 있습니다.
네. 알겠죠.
그럼 네, 이걸 누군가 중재를 해서 보완되는 기업들까지 붙여줘야 되는데 그냥 협력하라 하면 서로 먼 산 쳐다보는 거죠.
뭐 아름아름. 네. 아니, 그 전자 쪽에 이제 참여하고 있는 기업들도 이제 우리도 차 하겠다라고 해서 이제 전통적인 이쪽으로 이제 넘어와서 하겠다고 하는데, 저는 제 생각에는 그냥 과거에 어떤 이력들 뭐 경쟁이었기 때문에 뭐 이런 거 안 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식의 이제 아직도 의심을 좀 하고 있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식의 생각도 좀 들고, 또 지금 같은 이런 흐름으로 봤을 때는 전자 쪽에 있던 회사들이 꼭 또 바퀴 달린 거에 안 하겠다라고 또 단언하기도 좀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도 좀 들고.
네, 왜냐하면은 이제는 뭐 전자 쪽도 항상 뭐 우리가 피크 아니냐, 그러면 새로운 사업으로 다각해야 되냐.
네.
그래서 이제 자동차라는 얘기는 하지 않습니까? 모빌리티라는 얘기를 하죠.
모빌리티라고 하죠. 예.
그래서 뭐 바퀴 위에 컴퓨터다까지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 앞으로 이거는 그 소위 화석연료, 그동안 이거 에너지로 가는 게 아니고 데이터로 간다.
네. 네.
이렇게들 얘기하고 소프트웨어로 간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결과적으로 이쪽의 노하우는 어떻게 보면 지금의 기존의 부품업체들보다는 전기전자 쪽의 협력업체들이 훨씬 많이 갖고 있을 수도 있죠.
네. 네.
그런데 이제 차를 좀 모르는 거죠.
차를 모르죠.
네.
네.
그러니까 조금 협력을 해서 서로 윈윈할 수 있는 이런 쪽으로 가면은 좋겠다는 거죠.
네.
저희들이 뭐 지난 몇 년 동안 우리 상황을 알면서도 미국하고 유럽, 뭐 하다못해 중국도 다녀보면서 하면은 다들 그랬습니다. 한국이 앞으로 미래차에서는 상당히 유망하다. 왜? 다 있지 않느냐.
아, 그렇죠.
자, 기계는 그동안에 있고 전기전자도 있고 하다못해 소재도 다 있지 않느냐. 그러니까 이것은 미래차는 한국이 앞으로 주도해 나갈 수 있다. 이렇게 믿었던 거죠.
어.
그러면서 이제 꼭 물어보면 협력은 어떻게 합니까? 그럼 우리도 이제 그 당시에는 이제 18년에 우리가 문제점 밝혀내기 전까지는 우리 잠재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잘합니다. 근데 협력에서는 이미 그때 할 얘기가 없었어요. 뭐 협력 어떻게 합니까?
음.
뭐 미국은 당연히 이거는 뭐 보편화돼 있고 유럽에서 협력 잘하는데 우리는 협력을 안 하니까요. 그 협력 안 한다 그러면 참 이상하다 그러고.
음. <laughs> 마지막으로 그냥 이거는 뭐 아주 중요한 질문은 아닌데 한국자동차연구원에는 여기도 기계
아닙니다. 지금 뭐 계속해서 신규 인력을 많이 뽑고 있고, 저도 들어간 지 한 2년 되는데 2년 동안 한 200여 명 정도가 충원이 됐습니다. 대부분이 미래차 인력입니다.
네. 미래차 인력입니까?
네네.
아니 그 전통적으로 지금 완성차 OEM들 안에서 기계와 전자 쪽을 박사님 보셨을 때 옛날에는 기계 쪽이 엄청 강했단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지금도 그렇습니까? 어떻습니까?
아, 이런 얘기는 좀 그렇지만 그 우리나라 공대가 위계질서가 굉장히 강한 조직이라서 물론 전자 쪽으로 바뀌지만 그렇더라도 뭐 선배들을 제끼고 바꿀 수는 없죠.
<laughs> 네. 네. 네.
<laughs>
그래요. 박사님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